<clears throat> 루팡이 갔습니다, 여러분. 루팡이 가기 전에 빠르게 술을 하나 주고 마동이가 어디 있는지 한번 추궁을 해야겠습니다. 마동이 안 오지 지금 며칠. 마동이가 사라져갖고 이제 루팡이 먹는다 지금. 루팡! 루팡! 야, 마동이 어디 갔어? 마동이 어디 갔냐, 루팡. 기다려봐, 이거 추러 줄게. 야, 마동이 지금 며칠째 안 보인다? <laughs> 루팡, 빨리 가서 마동이 데리고 와. 어디 갔어 도대체 이놈? 어? 루팡 어디 간 거요, 마동이? 자, 이거 줄 테니까 먹고 마동이 데리고 와라. 루팡. 자, 먹어 이거. 응, 먹어. 어휴, 먹어 먹어 먹어. 아, 마동이 어디 갔지? 마동이 없으니까 사료가 줄어들질 않는다. 야, 네 영원한 단짝이잖아. 어디 갔어 마동이? 야, 아저씨 괜찮다고. 괜찮으니까 가서 잘 달래서 데리고 와라. 집 나가면 개고생이잖아. 아, 마동이 어디 갔을까? 아이고, 냅다 가는 거네. 다 먹었어? 얘 데리고 오라고, 마동이. 마동이 어디서? 마동이, 마동이, 마동이. 얘. 마동이 데리고 와, 빨리. 저기 경계를 하기 때문에 살아남은 건가? 루팡이는? 마동이 씨, 딴 데서 괜히 사람 손 탔다가 이상한 놈 만나갖고 해코지 당한 거 아니야? 나 진짜 이런 합리적 의심이 든다? 루팡아? 네가 오히려 현명한 걸 수도 있겠다. 사람 손 안 타고. 너는 오래오래 보자. 어? 루팡아? 마동이 그럼 꼭 데리고 와. 알았지? 이거야, 이거 니, 어? 해먹이랑 갖다 준 지 얼마나 됐다고 집을 나가버리냐. 있어. 서운하다. 잉? 에휴. 쉬다 가, 루팡. 여기만 좋은 데가 어딨냐, 씨. 루팡이 마동이를 데리고 와서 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에휴, 에휴. 자, 뭐야 이거? 우리 마동. 마동이가 떠난 지 벌써 열흘 정도 돼갑니다, 여러분. 열흘이면 이제 안 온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아이씨, 짠하네. 그래서 오늘은 마동이의 흔적을 찾아서 한번 동네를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나가면 개고생인데 진짜 개고생하러 나가버렸군요, 우리 마동군. 우리 마동이 어디 간 걸까? 자, 제가 CCTV로 마동이가 그때 새벽에 여기 나와서 숨었다가 이쪽으로 가는 걸 잘 봤거든요. 마동이의 흔적을 찾아서 어디 갔을까, 마동. 맨홀에 빠진 건 아니겠지? 일단 여기 쉼터 한번 살짝 볼까? 마동아, 싹 잘라놨네. 아, 여기다, 여기다. 오, 맞다, 여기다.
뭐가 무성해졌네?
우와, 또 참치에는 똥 싸고 참치의 비료로 그냥 무럭무럭 컸구만. 이 어르신들한테 물어보면 알지 않을까?
어르신들 고양이들 좋아하니까.
예.
안녕하세요. 혹시 고양이 노란색 고양이 있잖아요.
예.
좀 넙대대한 고양이 보신 적 없죠?
못 봤어요. 예.
아, 고양이가 사라져갖고 그냥.
집 고양이에요?
저희 집에 놀러 사는 고양이가 있는데 넙대대한 고양이가 나가갖고 안 들어와요.
예. 많던데요, 고양이가 막.
아, 거기 가서 죽은 거 아닌가 진짜. 마동아, 마동쿤. 이 고양이들 많이 많은데 다 어디 갔냐. 날씨 더워서 다 어딘가 그늘에서 쉬고 있겠다. 하, 이거 완전 이거 찾는 건 내가 봤을 때는 힘들 것 같다. 이거 어디서 찾아?
옥상 같은데.
살아있긴 하나? 아, 낮에는 찾기 힘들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진짜 불가능해. 못 찾겠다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못 찾아, 못 찾아 이거. 마동이가 만약에 살아있으면 진짜 우리 집 오지 않는 이상은 못 찾겠다 이거. 여기 갑자기 있습니다. 여기 고양이 아끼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
미용실 바로 앞집에.
어, 깨통이 만날 수 있을까 오늘? 차명 만난 데가 어디지? 어? 고양이 소리다. 어? 고양이네?
안녕.
안녕.
오야.
야, 너 운 좋다. 자, 출 하나 먹어라.
너 추루 먹을 줄 아니? 야, 우리한테 말 걸었죠, 제가 먼저.
응, 너 말 거는구나. 자, 빨리 좀 하나 줘.
에? 이리 와. 이거 먹어볼래?
너무 가까이 말고.
애기다.
그러니까 너 네 덩치 3배 되는 마동이 찾고 있는데.
어야. 이리 와, 먹어.
이거 먹어, 추루.
아이고, 배고파. 배고파서 나와 있어, 더운데?
뭐야? 뭐 안 훔쳐가냐 너?
그러니까 우리한테 먼저 안 척 있잖아, 너.
<laughs> 너 안 울었으면 그냥 못 보고 지나갈 뻔했다?
삼색 고등어?
세 개 왜 이렇게 그냥 세 개 그냥 어설프냐 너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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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특별 서비스다. 먹어라 먹어. 응? 코 벌렁거리지 말고 빨리 먹어. 허허, 야, 나 미친 순삭이네 순삭.
옛날에 만나기 쉽지 않은데 너 네가 먼저 우리한테 말 걸었다?
네가 말 걸어가지고 주는 거야.
야, 이리 와.
역시 그렇게 넉살이 좋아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얻어먹지.
괜찮아. 크기가
임신한 거 같은데?
덫이 좀 쳐졌지?
어. 아니 조그만 애가 임신이라고? 어, 저 쳐졌어. 야, 임신했어.
어, 배고프구나. 어떡하냐.
마동이 찾아야 되는데, 마동이. 우리 마동쿤. 없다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안녕.
안녕.
인연이 되면 또 보자.
꼬리 되게 작아. 아니면은 이미 애기 낳고 수유 중인 것 같아.
응. 이게 꼭지가 엄청 쳐졌다니까 지금 다.
배가 처졌잖아, 지금. 응.
애기 베기느라. 아이, 자.
응.
안녕하세요. 혹시 이 동네에 막 이따만한 고양이 보신 적 없죠?
안 왔는데.
진짜 막 덩치가 엄청 큰 고양이 있거든요.
그런 고양이를 못 봤는데.
아, 그래요?
예.
저희 집 있다가 도망가 나가가지고.
집에서 있다 또 나갔어요?
아, 집에 자주 밥 먹으러 오는데 오늘 나가서 안 오더라고요. 나이가 좀 있어요. 예.
도망들려 만들었지.
깨통이 있어?
스팸 신고된 전화입니다.
이 썩을 놈의 스팸 전화만 오고 있네 진짜.
주식아 꺼져 이놈아. 씨. 깨통아! 깨통아! 우리 구독자님들 깨통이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 지금 여기 오면 진짜 여기 터줏대감 고양이 있거든. 5년 동안 진짜 애교 쩔고 진짜 미친 고양이가 있습니다. 진짜 애교 쩔고 완전히 사람 친화적인 고양이 한 마리 있거든요. 사령 있네.
어?
아까 있어.
여기 있네?
아까 그래도 배고프면 여기서 먹을 거야. 없는 것 같다. 저기 우리 성당 고양이 3인조 한번 보고 가자. 젠장 추적기를 달아놨어야 되는데 진짜. 아, 짜증난다 진짜. 아, 추적기만 달아놨으면 내가 찾았는데 씨. 짜증난다. 짠! 저희 저녁에도 마동이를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얘들 잘 지내고 있네요. 안녕 고양이들! 어이구! 짠! 자, 털 좀 깎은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야, 니 3인조 한 명 어디 가냐, 한 마리. 흰냥이 어디갔어, 흰냥이. 야, 얘들. <gasps> 쟤 덩치 장난 아니던데.
엄청 없나 보다.
아이고, 미. 우후! 안녕, 짭다래. 페르시안. 야, 밥추기 닮은 애 어디 갔냐? 찔러간다. 짭다래, 짭다래. <laughs> 이 성당에서 애들이 막 논다니까? 여기서 마동이 오라고 빌었더니 마동이 왔잖아, 그날 저녁에. 한 번 더 빌고 갈까?
주님, 마동이 좀 빨리 데려와 주세요.
한 번 더 빌고 갈까? 마동이가 집을 떠난 지 열흘이나 됐습니다. 이제 슬슬 집에 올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마동이를 집으로 좀 보내주십시오. 집 나간 마동이, 집 나가면 개고생. 집에 빨리 와라, 마동아. 얘는 차들이 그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아직도 잘 있는 거 보면 대단하다 진짜. 에? 짭다래. 안녕 짭다래.
<laughs>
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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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잘 지내는구나 우리 페이시안이랑. 어, 파추리 닮은 애 어디 갔지?
그러니까.
어, 밑에 고양이다.
어디?
다리만 보이잖아.
어?
아, 개다 개.
걔네, 씨.
<laughs> 개는 패스. <laughs> 만약에 마동이가 진짜 기적적으로 우리 집 찾아온다. 위치 추적기를 먼저 달아주고 집에 오고 말았습니다. 자, 마동이 찾는 거 또 실패했군요. 촬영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동이 찾기 실패. 빠이빠이. <laughs> 야, 마동이 살아있었어. 야, 마동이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아, 닭고기 맛이네. 이거 어떡하지? 아, 잘못 짰다, 씨.
아, 진짜 왜 그래?
아, 닭고기 맛이었어. 야, 마동이 14일 만에 왔습니다. 루팡! 마동! 마동아, 너 어디 갔다 왔어? 어? 너 어디 갔다 왔어, 마동아? 그동안 어디 있었어, 미친놈아. 엄청 걱정했잖아. 너 왜 그래, 진짜 마동. 살 좀 빠진 것 같다? 야, 와서 추루 먹어, 추루. 야, 진짜 아저씨 얼마나 걱정했는데, 너. 너 임마 떠난 줄 알고. 야, 너 진짜 엄청 오랜만에 왔다, 잉? 그래, 그래요. 이거 진짜 도대체 어디 갔다 왔냐, 너 마동아. 응? 너 미친, 너 씨, 거의 마동이가 지금 한 14일만 거의 보름 만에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마동이 때문에 이제 마동이 영원히 <laughs> 마동이 떠난 영상 이제 찍으려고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상실감에 빠졌었거든요. 야, 나 진짜 마동이 죽은 줄 알았잖아. 살 좀 빠진 것 같다, 마동아. 야, 얼굴 좀 좋아졌다? 다이어트하고 왔냐, 너? 와, 진짜 걱정했다. 그동안 어디 있었냐, 마동아. 겁나 걱정했잖아, 미친. 너 때문에 내가 지금 얼마나. 잘했어? 응. 잘했어, 마동. 얼마동쿤? 반갑다, 마동아. 어디 또 왔냐, 씨. 마동, 너 어디 갔다 왔어, 도대체? 그동안 어디 있었어, 임마. 야, 나 진짜 너 밖에서 간 줄 알다. 그렇게 걱정했는데, 응? 너, 씨, 내가 너 목걸이 내 위치 추적기 다룰 거다, 너, 응? 너 임마 맘대로 못 죽어, 너 임마. 너 맘대로, 씨, 어? 다이어트하고 단식원 갔다 왔냐, 너? 단식 좀 했나 보네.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얼굴 핸섬해졌다. 어, 쉬어, 이제. 또 가지 말고, 마동아. 알았지? 응. 응. 아이고. 야, 루팡아, 너 씨야. 루팡 잘했어. 또 데리고 왔구나, 우리 마동이. 루팡이가 또 한 건 했군요. 너무너무 기쁘다, 마동아. 어? 푹 쉬다가 또 와. 으아, 손 진짜. 아이고, 또 가는군요. 야, 스크래치 거기다 하면 안 돼. 야, 타이어에다 하면 안 돼. 타이어에다 하지 마. 타이어에다 하지 마. 타이어에다 하지 마, 이놈아. 아, 미친. 야, 미친. 타이어다 스크래치 하네. 썩을 미친. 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나 깜짝 놀랐어. 마동이 왔어. 나 진짜 마동이 죽은 줄 알았어. 야, 소문. <laughs>
온다고 했잖아.
이 추 어떻게 하지?
마동이 살 빠졌다?
조금 몸집이 작아지긴 했더라.
응. 다이어트하고 단식원 갔다 왔나 봐. 살 빼고 온 것 같아.
여기 있다가는 밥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여기 있다가는 내가 성인병으로 죽겠구나 하고 다이어트 하고 있구만 지금.
응. 아, 안 죽었어. 다행이다.
안 죽었다고 했잖아.
하, 어디 갔어 왔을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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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동아.
아저씨, 마동아, 오늘 눈도 잘 뜨고 있네?
밥을 열심히 먹어야지. 안 그런 게 결국엔 코에다 꽂았잖아.
봐봐, 입 주변에 코 주변에 피 많이 났어.
저 넣으면서 이제 피 나는 거다.
음.
스트레스 많이 받겠다.
아, 아팠겠다, 마동아. 코 찔렀는데 아팠어?
괜찮아? 그래도 네 몸도 돌리고 야, 그래도.
음. 아저씨 알아봐? 야, 루팡이가 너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여기 백숙 됐다, 백숙. 백숙 됐어.
그냥 등철도 그냥 쫙 밀어줬으면 좋겠다.